차 매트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매트, 매트 걸렸어요.
아, 매트 걸렸어요?
네.
무진 씨.
안녕하세요. 매트 감사합니다.
네.
좋은 하루 되세요.
창문 창문. 고생했어요.
뭐예요, 이게?
이게 홍일이 형 팬분들이 주셨는데 도라지배를 목에
오. <laughs>
편히 쉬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예, 방송 잘 봤어요. 잘 가요.
고생하셨습니다. 팬들이 보내준 도라지즙.
오.
네.
방송 잘 봤습니다. 어.
마지막에, 아우, 음악 좋았어요. 마지막 선곡도.
예.
네. 부르르, 저기 출연권 받으셨는데 어떻게?
정말 뭐 여유가 되면 또 재밌게 하고 싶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홍 씨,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
네.
예, 또 뵐게요.
마이노!
민호 씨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마이노.
민호 씨,
민호 형에게 받고 싶은 게 하나 있다면 하트.
하트.
오늘도 수고했어요.
노래 열정적이었어요.
안녕하세요. 마우스 화이팅!
화이팅!